안녕하세요. 저는 함께하는 사랑밭 국제사업팀에서 인도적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전덕인 과장이라고 합니다. 23년도 2월 7일이었던 것 같아요. 정확하게는. 그때 지진이 발생하고 11개 도시가 지진 피해를 입었고요. 15만 명 정도의 사상자가 났고 재산 피해가 우리 돈으로 한 45조 원 정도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사람들도 많이 다치고 죽고 그게 연일 소식이 들려오고 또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형제의 나라다라는 그런 때문에 초유의 관심이 좀 집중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뭔가 일적인 접근도 접근인데 마음이 더 많이 쓰였던 것 같아요. 어느 지역을 어떻게 도와야 될 것인가를 위해서 뭐 다른 기관들은 어느 쪽을 뭐 타겟을 했는지도 이제 점검을 해보고 결국 최종적으로 취했던 거는 남들이 가지 않는 곳을 가자. 남들이 가지 않는다고 해서 모든 뭐 아예 아무도 가지 않는 곳은 아니고 한국 NGO들이 타겟으로 두지 않는, 하지만 지진 피해는 여전히 있고 여전히 그곳엔 도움이 필요한 곳을 좀 컨택을 하면 좋지 않겠냐라고 해서 말라티아라는 곳, 아디야만이라는 곳을 좀 주 타겟 지역으로 선정을 해서 갔고요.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사실 지진이라는 현상이 그닥 익숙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뭐 어디서 지진이 났다, 뭐 역사적으로 봐도 일본에서 큰 지진들이 많이 있었지만 한국에서는 사실 지진이라는 게 저희한테 경험적으로 와닿는 게 없었는데 아디야만이라는 곳을 갔었을 때는 도시 자체가 이렇게 먼지로 뒤덮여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건물들이 조금 오래된 건물들은 이제 많이 붕괴가 돼서 그러니까 한 절반 정도 남아있는 건물들도 굉장히 많았고 아예 터만 있는 지역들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무질서한 부분들 그리고 굉장히 혼란스러운 부분들이 2월 출장 때는 굉장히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어느 지역을 가든지. 심지어 저희가 거점으로 잡았던 곳은 이제 디야르바크르라는 도시였는데 거기는 도시 전체 한 20% 정도만 피해를 입었었거든요. 근데 도시 중심부의 공원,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공터 같은 공간, 그런 곳들에 다 이제 텐트촌이 형성이 되고 뭔가 이제 지진에 조금이라도 피해를 입고 집을 벗어나서 안전한 곳을 찾아다니시는 분들이 보통 이제 그런 데 텐트촌으로 들어오셨는데 혼란스럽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정부나 아니면 민간단체에서 이제 무료급식들을 이제 지원하는 현장도 가봤는데 질서를 찾아보기 쉽지 않았고 뭔가 생존의 위협을 받으셨던 분들이어서 그런지 조금 더 이제 챙기려고 하시고 줄을 선다라는 개념이 없더라고요. 그냥 자연재해에 대한 긴급구호로는 출장을 여러 번 나갔지만 이런 케이스는 또 처음이다 보니까 2월 출장은 조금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상황적으로도 그렇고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고, 그래도 그 속에서 좀 개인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었던 부분들은 피해를 입으셨는데 좀 덜 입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본인의 것들을 내어놓고 자원봉사자로 동참하셔서 그 일들을 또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상황들이 다 혼란스럽고 불편하고 뭔가 정돈되지 않은 느낌이다라고 단정짓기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또 돕는 손길로 그 일들을 하고 계시고 자기의 것들을 내어주고 하는 모습들이 생각보다 되게 인상적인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튀르키예는 사실 지진이 많이 발생하는 국가예요. 역사적으로 봐도 내부 안전체계라고 해야 될까요? 대응체계? 그런 것들이 좀 잘 갖춰져 있어요. 그래서 회복하는 속도라고 해야 될까요? 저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갔을 때는 공터에 거의 이제 임시로 거주할 수 있는 텐트 같은 개념들이 정말 빼곡하게 들어가 있었다면 4월에 갔을 때, 그리고 7월에 갔을 때, 9월에 갔을 때 점진적으로 이게 다 컨테이너 하우스로 전환이 되더라고요. 이렇게 우후죽순처럼 막 자리를 두고 텐트가 쳐져 있는 게 아니라 그 컨테이너도 다 이제 오와 열을 맞춰서 군대처럼, 그 사이사이에 그 부분들도 이렇게 매뉴얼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디를 가도 비슷해요. 9월쯤 됐을 때는 혼란스럽다라는 느낌은 없는 정도로 바뀌어져 있었고요. 이스탄불을 거쳐서 계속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한 7월쯤 되니까 이스탄불도 이제는 지진을 겪었다라는 그런 표현들은 안 하더라고요. 예전처럼 다시 화려한 공항으로 바뀌었고, 실제로 그 지역까지 들어갔었어도 이제는 지진 때문에 우리가 힘들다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있어 라는 그런 느낌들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. 튀르키예라는 곳이 지진이 2월 달에 발생을 했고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 덕분에 빠르게 초기 대응을 하고 지금은 조기 복구 단계에 들어갔지만 말 그대로 조기 복구 단계거든요. 그러니까 여전히 많은 도움이 필요하고 많은 관심이 여전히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되게 빨리 사그러든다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제가 그 일주기 때도 기관을 대표해서 제가 발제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마지막 그 발제 소감을 할 때도 그 내용을 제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이 아니라 이후로 우리가 튀르키예가 조금 그 튀르키예 주민들이 우리가 일상에 누리는 행복들, 그것들을 찾아갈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한번 돕고 마는 게 아니라 다시금 회복할 수 있도록 꾸준한 관심을 갖고 또 후원도 해주실 수 있으면 해주시고 하는 부분들이 정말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개인적으로도 튀르키예라는 나라가 형제의 나라라는 표현이 사실 되게 멀었어요. 그런가 보다, 6.25 때 우리를 도와줬던 <laughs> 나라인가 보다 였는데 제가 담당하고 또 현지의 목소리들을 듣고 티가 나지 않지만 어쨌든 도움의 손길이라고 해서 그분들에게 도움을 주기도 했고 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이 튀르키예라는 나라가 좀 더 가까이 다가오지 않았나? 정말 형제의 나라라는 부분들이 조금 더 각인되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. 한편으로는 내가 더 많이 관심을 갖고 알아야겠구나라는 어떤 부담도 있고, 한편으로는 아, 그래도 감사하구나. 뭔가 내가 하는 이 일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, 튀르키예 일은 너가 했잖아 라는 부분들로 뭔가 인정을 좀 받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그건 되게 감사한 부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